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만들기. 자, 우리 오픈 채팅방 세 번째 자기가 들어가는 유미유미 타임방, 식물방 이런 거 있죠. 자, 여기 위에 보게 되면은 바퀴 모양, 제일 위에 바퀴 모양을 클릭하세요. 클릭하면은 나의 오픈 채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의 오픈 채팅. 나의 오픈 채팅 클릭. 자, 나는 이미 한 게 있습니다. 보통은 새 오픈 채팅방 만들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새 오픈 채팅방. 그러면은 그룹 채팅방, 커뮤니티, 1:1 채팅방이 있습니다. 1:1 채팅방 클릭. 1:1 채팅방 만들기. 이거 나 이 그림 안 좋은데 다른 그림 하고 싶은데 하면 여기 사진을 클릭해서 앨범에서 사진 선택, 앨범에서 사진 선택. 카메라에 있었는데 쭉 어떤 사진이더라, 어디에 있더라, 어디에 있더라. 찾아보기가 힘드는구나. 모르겠다. 모르겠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개굴개굴씨 확인. 채팅방 아무거나 아니고 개굴개굴씨를 하겠습니다. 다시 개굴개굴씨 다육TV 완료. 자, 완료하게 됐죠. 링크 공유 가운데 있죠. 클릭. 링크 복사 클릭. 링크를 복사했습니다. 자, 여기 클릭을 하면은 나의 오픈 채팅방 가면은 여기 만들어졌습니다. 개굴개굴씨 다육TV 1:1 채팅 만들어져 있는 거 보이죠? 링크 공유하고 링크 복사. 자, 유튜브 들어갑니다. 유튜브에 보게 되면 나의 페이지 있죠? 나의 페이지 클릭. 나의 페이지 클릭해서 채널 보기. 채널 보기 클릭하면은 이렇게 홈페이지 나옵니다. 그럼 여기 동영상 쇼츠 라이브 옆에 재생 목록 옆에 게시물이 있습니다. 게시물을 클릭하세요.
자, 이게 내가 게시물 올린 것들인데, 게시물 여기 이미지를 공유하여 자막 콘텐츠를 시작하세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연필 표시 있죠? 연필 표시 클릭하세요. 자, 이미지를 공유하며 자막 콘테스트를 시작하세요. 이게 클릭. 하고 싶은 말, 이벤트. 네. 귀찮네. 잠시만요. 저는 녹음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당첨되신 분은 오픈 채팅방에 주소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방금 저는 이게 바로 뜹니다. 내가 복사해서. 이게 안 뜨시는 분들은 꾹 눌러서 붙여넣기. 그러면 끝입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은 오픈 채팅방에 주소 남겨주세요. 선물 이름과, 아이고, 잘라내기. 붙여넣기. 선물 이름과 주소 남겨주세요. 자, 이거는 시범삼아 하는 거니까 게시가 되나 안 되나 보고 삭제할 겁니다. 자, 게시물이 작성됐는가 볼까요? 여기 있네요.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은 선물 이름과 주소 남겨주세요. 오픈 채팅방 착, 이렇게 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그 눌린 분은 저렇게 안 뜹니다. 내 거라서 그렇게 뜬 거고, 다른 사람이 그걸 보고 클릭을 하면은 1대1로 채팅을 하게 된답니다. 1대1로. 됐지용. 뿅.